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박사입니다. 다들 오늘 시장 대응 잘 하셨습니까? 12월 정말로 쉽지 않은 시장이 연속되고 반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느 시장보다도 또 유동성이 많이 줄어든 가운데 시장이 침체를 보이다 보니까 정말 어느 때보다도 쉽지 않은 장세가 연속되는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로 5거래일 연속 하락을 좀 보이고 있고 아직까지 그 하락의 바닥을 잡아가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미 증시가 이런 부분에서 탈출하는지, 이 바닥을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는 하방 경직성이 나오는지 확인이 돼야 될 것 같고, 국내 증시 또한 마찬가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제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거래 바닥, 주가 바닥이다. 바닥에 근접해 가고 있다 라고 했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일본의 이 BOJ, 즉 중앙은행에서 이 장기 국채 금리 이 상한을 인상을 함으로써 상한을 인상을 함으로써 일본 증시가 급락을 하고, 이에 따라서 국내 증시도 특히 이제 코스닥이 좀 많이 빠졌는데요. 최근 불안한 수급과 최근 불안한 투심이 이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쇼크를 받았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그냥 일시적이란 말을 한 부분은 단기적으로 끝날 일이지 않을까. 말 그대로 단기적인 이벤트 성격의 하락을 보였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오늘 시장이 많이 밀렸지만 이런 부분이 연속적으로 시장에 충격을 줄 내용은 아니었다라고 정리를 하고 싶네요. 자, 그럼 바로 <clears throat> 시작해 보도록 하죠. 일본 BOJ 채권금리 정책 전환에 따른 장중 증시 쇼크, 엔화 강세가 한국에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즉 일시적 쇼크로 볼 수 있는 이벤트가 지나간 것일 뿐인 것이죠. 오늘 시장을 보면 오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까지 많은 종목이 시장에서 하락하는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장중 한때 3% 가까운 반등을 좀 보여주면서 2차전지 섹터 또 동반해서 좀 올라왔기 때문에 섹터도 있었고 종목군들도 굉장히 크게 올라가는 거는 많이 없지만은 그래도 그렇게까지 낙폭이 크진 않았었는데, 정확히 2시, 12시 정도 점심시간 무렵에 갑작스럽게 일본의 통화정책 발표가 나오면서 시장이 쇼크를 세게 좀 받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가 오후에 반등도 거의 없이 굉장히 큰 폭으로 밀려버렸었는데요. 아마 이런 부분은 며칠 안에 또 회복되지 않을까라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싶네요. 오늘 같은 경우 양시장 다 하락 종목 수가 매우 많은데 오늘 2,000개가 넘는 종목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아주 소수의 종목에서 소수의 소테마 그리고 해치테마 일부만 좋았을 뿐 거의 대부분 시장은 좋지 않은 모습으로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테마적으로 특별하게 언급을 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지금과 같이 거래대금이 없고 시장이 침체가 되는 시점에서는 항상 잠시 좀 매매를 멈춘다든지 혹은 매수를 하더라도 서서히 분할로 종목을 잡아가는 방법이 한 방에 종목을 잡아가는 것보다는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그러한 전략으로 지금 시장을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더 밀려봤자 얼마나 밀리겠냐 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쯤이면은 물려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미국 시장이 FOMC 이후 아직까지 회복되지 못한 가운데 나스닥은 5거래일 연속 음봉을 그리며 약세장이 연속이 되고 있습니다. 긴축에 대한 우려 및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 등이 주가에 반영되며 바닥을 잡지 못하는 가운데 개별 종목군들의 악재 등이 겹치며 지지가 확인되지 않은 상황 속이 연속되고 있기 때문에 우선 미증시의 하방 경직성이 어느 시점에 나오는지가 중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어제 같은 경우 미국은 빅테크 기업들이 많이 밀렸죠. 특히 메타의 이 매출의 10% 가까운 100억 달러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다. 즉 독점 방지법 관련한 부분에서 그런 우려가, 그런 이 리스크적인 부분이 시장에 노출이 되면서 같은 빅테크 기업들, 아마존이라든지 애플이라든지 이런 플랫폼 기업들이 빠지면서 어제 나스닥이 큰 폭의 하락을 보였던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증시는 최근 흐름을 보면 사실 갭하락 이후 회복하고 갭하락 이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금일의 경우 일본 BOJ의 갑작스런 YCC, 즉 장기금리의 상단 인상으로 인한 갑작스런 일본 증시 급락과 연쇄적인 나스닥 선물 하락, 그리고 코스닥의 급락이 이어지면서 점심시간 이후 시장이 크게 밀리는 상황이 발생했었는데, 일단 안 그래도 현재 시장에 투심이 별로 안 좋죠. 특히 이제 금투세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상황 속에 투심이 좋지 못한 시점에 이러한 부분까지 겹치다 보니 투심이 한 번에 무너져 내린 영향이 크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현재 전세계 기축통화국으로 유지하고 있는 국가 중에 유일하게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 중인 국가가 바로 일본인데, 일본의 경우 사실 오늘 발표되었던 내용이 내년 4월인가요? 5월? 그때 구로다 총리가 아마 퇴임을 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 그 이후에 올릴 것으로 시장에서는 많은 전망과 예상을 하고 있었던 터에 이런 내용이 갑작스럽게 시기가 아주 갑작스럽게 당겨지다 보니 시장에 일시적 충격이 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이러한 이슈가 나올 때면 여러분들도 자주 들어보셨던 와타나베 부인 그리고 엔캐리 청산 이슈가 많은데, 과거와 달리 일본만 저금리가 유지된 게 아니라 달러도 유로화도 전부 다 이 저금리가 유지가 되었기 때문에 과거처럼 많은 엔캐리가 국내 자산에 녹아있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저는 봅니다. 과거처럼 엄청나게 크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이벤트적 성격으로 저는 봐야 될 것 같고, 또 달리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엔화의 강세 전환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점도 우리는 생각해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 엔화 강세는 곧 달러 약세로, 그리고 엔화 강세는 곧 수출 경쟁 통화의 강세 전환이기 때문에 국내 기업에게는 좋은 내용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되네요. 지금 금투세의 문제가 해결이 아직도 안 되는 가운데 미국 시장이 바닥을 잡아주는 모습이 좀 나와줘야 될 것 같으며, 현 구간에서는 여전히 무리하지 않고 가급적 매수도 천천히 분할로 보시며, 단기적으로는 당연히 장중 이슈가 발생된 종목군 내에서만 대응하면서 시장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뭐 특별한 종목군들이 많이 없어서 일단 뭐 시장 이런 특징 종목군들 보고 영상에서 좀 말을 하면요, 오늘도 리튬 관련해서 종목군들이 또 시장 대비 좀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는데, 하이드로리튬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강세를 보였고, 장중에 강원에너지가 무수분 수산화 리튬 공장을 가동을 한다, 월 500톤 규모로 생산을 시작한다 라는 게 기사화되면서 장중한테 거의 상한가까지 가는 모습도 좀 보여주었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내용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저는 상한가 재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상에 좀 못 들어간 것 같고, 그 외에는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일본의 정책 변화에 의해서 오늘 해지 테마주가 초강세를 좀 보였던 그런 날이었던 것 같아요. 다른 종목군들보다 월등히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해지 종목군들, 또 과거 무상증자 이슈로 올랐던 뭐 실리콘투라든지 이런 시장과 실적과 무관한 섹터에서 굉장히 큰 시세가 나왔을 뿐 나머지 거의 대부분의 업종과 종목은 하락으로 좀 마감을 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종목군들 보면서 넘어가죠. <clears throat> 먼저 해외 지수를 보면요, 나스닥이 거의 직전 저점 근처까지 많이 내려온 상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저점을 이탈하냐 이탈하지 않느냐, 이게 확인이 돼야 되는데, 여기에서 급락을 해서 이탈을 하게 되면 국내 증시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미 증시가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다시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 나오는지가 저는 먼저 확인이 좀 돼야 될 것 같고요. 국내 증시로 넘어가죠. 국내 증시를 보면 여기에서 박스권을 돌파를 바로 한다면 올라갈 텐데, 이 박스권을 돌파를 못하면 깨지고 내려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히 이제 코스피도 많이 깨졌는데 쌍봉을 찍고 지금 내려오고 있죠. 일단 이 자리가 깨지면은 이 박스의 크기만큼 여기서 밀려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대충 코스닥, 코스피의 이 하방 지지라인이 2250포인트를 기준으로 코스피 종목은 봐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훨씬 더 많이 빠졌죠. 코스피보다 올라간 것도 없이 많이 밀렸기 때문에 충격이 코스닥에 더 많았을 걸로 좀 보여집니다. 이 또한 마찬가지예요. 지금 삼각수렴을 해놓고 이 구간에서 돌파가 안 나왔기 때문에 이 박스권이 일단은 단기적으로 좀 무너진 상태고, 그렇게 되면은 뭐 최악은 아니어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이 박스만큼 빠질 수 있다 라고 본다면 대충 봤을 때 6000, 뭐 70, 770포인트, 670포인트 언저리에서 바닥을 지지해 주는지 확인을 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좀 열어놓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항상 연말이 되면 뭐 매번 그런 건 아니지만 시장이 장기 하락을 하고 연말 구간에서는 항상 흔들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뭐 금투세 이슈도 있고요. 뭐 그런 부분도 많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증시가 내려오고 있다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 보통 연말에 시세가 나오지 않으면 연초 혹은 연초 좀 지나서, 좀 지나서 시세가 나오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네, 지금 분명히 어두운 구간을 통과하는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지 않나 싶고요. 모든 이 큰 하락을 보였고 큰 상승을 주기 위해서는 절대로 이 외바닥으로 올라가는 경우가 없습니다. 이것도 횡보의 구간이 적었기 때문에 외바닥이라고 좀 보는 게 좀 맞을 것 같고요. 여기서 찍고 올라갔다가 다시 찍고 올라가는 그런 형태에서 강한 반등이 많이 나온다라고 봐야 되겠죠. 보통 외바닥이 잘 아니죠. 얘도 이 바닥권에서 역헤드앤숄더가 나오고 쌍봉이 나오고 쌍바닥이 나오고 쌍바닥이 나오고 역헤드앤숄더가 발생하고 시장이 반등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도 외바닥은 일단은 확인하는 상태에서 쌍바닥 구간에서 들어가는 전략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최근 목 상태가 좀 별로 안 좋아서 발음이 좀 자꾸 새는 것 같아요. 사무실 또 건조하다 보니까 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부터 볼게요. 먼저 LG에너지솔루션 오늘 장 전에 6개국 동시 증설한다, 300조 수주 잔고를 내년에 돌파할 것이다 라는 그런 호재성 기사들이 좀 나오면서 시장이 좀 어려운 가운데 오늘 저점 대비해서는 한 4% 정도 반등이 좀 나와주었다. 바닥을 좀 확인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로 인해서 2차전지 섹터들 반등은 했는데 지수 하락 영향으로 인해서 좀 빠졌지 않을까 정도 생각이 듭니다. 어제 일단 강했던 리튬 쪽 먼저 좀 체크를 해보면 하이드로리튬이 굉장히 많이 상승한 가운데 의미 있는 구간이라고 본다면 의미 있을 수도 있고요. 일단 어제 기사가 좀 좋았죠. 그동안 이제 리튬 사업을 한 해 만에 진짜로 하냐 안 하냐 그런 우려감도 있었을 텐데 그런 우려감을 좀 날려버릴 수 있는 기사가 좀 나오면서 어제 강세를 좀 보여주었던 것 같고, 오늘도 좀 추가 강세에다가 시간에까지 강세이기 때문에 내일은 특히 조심해서 봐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높은 구간에서 종목이 쌍봉을 만든다. 이거를 돌파하더라도 매도의 찬스로 봐야지 지금 구간에서는 매매한다 라는 것 자체가 굉장한 리스크를 좀 떠안고 매매를 해야 되는 구간에 접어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그 외에도 리튬 관련해서 강원에너지가 좀 강세를 보였는데 기사를 저도 좀 늦게 봤습니다. 점심을 먹고 제가 보통 11시 반부터 1시까지 점심시간을 가지면서 시장을 잘 안 보는데 그 시점에 이 기사가 나오고 폭등을 하고 사무실에 돌아오니까 이미 여기까지 올라와 있더라고요. 이렇게 가 있어서 이 구간에서는 좀 보진 못했고, 나중에 눌리면서 좀 들어가서 동시호가에 전량 매도를 하고 매매를 마쳤던 것 같습니다. 이건 실리콘트인데 강원에너지 이 구간에서는 좀 봤으면은 들어가서 이걸 상한가 try 할 때 매매를 했으면 좋았는데 이 구간에서 좀 못 봤고요. 그래서 오후에 지수가 밀렸을 때 투매를 이용해서 좀 매매를 하고 종가에 다 날리고 좀 마감을 했고요. 아마 내일도 이 강원에너지를 한 차례 정도는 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리튬 섹터 안에서는 후발 종목이다 보니까 후발 종목이 이 고점을 뚫고 올라갈지 아니면 오늘 터진 거래 대금보다 더 강력한 힘이 들어와서 돌파를 한다면 그때는 봐볼 생각인데요. 그렇지 않다면 이것도 짧게 그냥 좀 보고 대응을 해봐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주은행이 굉장히 세게 상승을 좀 보여주었는데 일단 최근에 박스권을 다 돌파를 했죠. 과거 같은 경우에는 뭐 이때 왜 올라왔는지 모르겠는데 거래 대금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 매물보다는 앞쪽 매물이 좀 강했을 거예요. 앞쪽 매물이 좀 강했는데 오늘 오전에 급등을 하다가 급락을 좀 보였었고요. 사실 이 구간에서는 저는 재료적인 부분에서 시장이 좀 빠져서 올랐나 정도 생각을 했는데 이 자리에서 올라간 거는 일본의 정책 변화가 나오면서 주가를 띄워줬다라고 뿐이 설명이 안 되네요. 그게 나오지 않았더라면 이 주식은 밀렸을 수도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런 부분에서 오늘 해지가 일본의 영향에 의해서 올랐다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되죠. 일본의 정책 변화로 인해서 시장이 추가적으로 충격을 받지 않는다면 이러한 해지 종목군들은 추가적으로 시세를 내지 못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일장도 아마 거래가 많이 터졌기 때문에 보긴 할 테지만 크게 의미를 두고 보기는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제주은행을 필두로 푸른저축은행, SCI 평가정보 등등 관련된 해지 종목군들이 다 움직였는데 시간에는 이런 종목군들이 전부 다 밀려버리죠. 그래서 나중에 또 이런 종목군들 밀리면 뭐 시장에서 한 번씩 계속 우려감은 나올 거예요. 우려감은 나올 건데 그때 또 다시 한번 관심을 갖고 보면 되지 않겠냐 정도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쪽 해지 테마들은 지금 증시가 여기서 밀려봐야 얼마나 더 밀릴까를 생각했을 때 해지 테마가 얼마나 더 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반대로 해보면 지금 잘못 들어가다가는 리스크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엊그저께 실리콘투가 좀 강하게 좀 올라왔었는데요. 과거 무상증자 테마로 굉장히 강했던 종목이고 최근에는 뭐 먼저 공구우먼이 대장으로 상한가에 들어가고 좀 밀리고 있는 과정 속에서 실리콘투가 바톤 터치를 해서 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 어제 그저께 좀 시세를 주고 어제는 거래량 없이 밀렸다가 오늘 거래가 상당히 많이 들어오면서 좀 강세를 보였었는데요. 일단 모든 고점을 오늘 돌파를 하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자리에서는 눌림이 가능하지 않았을까 보여지네요. 이런 구간에서 분할로 사서 서서히 분할로 매도를 다 하고 일단 마무리 줬는데, 내일도 아마 이 종목은 지켜볼 생각입니다. 눌렸을 때 뭐 재료적 관점보다는 시장에서 돈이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좀 밀렸을 때 이렇게 밀리고 다시 올라가는지, 보통 만들어진 이 갭을 메우는 경우도 있고요. 대장주라면, 이 종목이 대장주라면 이 갭을 메우기 위해서 움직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점까지 체크를 하고 좀 보면 좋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최대 목표치는 한 3,700원 정도를 잡아놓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메타버스 섹터가 많이 밀렸는데요. 어제 이제 메타 CTO의 퇴사 이슈에 대한 말씀 드렸고, 그로 인해서 어제도 뭐 뉴프렉스라든지 스코넥이라든지 종목군들이 좀 크게 밀렸는데요. 메타 쪽은, 그러니까 메타버스 섹터는 서서히 저는 좀 봐볼 생각입니다. 전체적으로 종목군들이 많이 올라가 있지 않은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부담은 안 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은 이런 자리에서 종목을 매수할 때 한 방에 종목을 사버리게 되면 그게 곧 부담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서서히 종목을 보면서 분할로 접근하면 큰 무리는 없어 보이는 섹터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많이 비싸 보이지 않기 때문에 종목들이. 자, 그리고 어제 이제 무빙 드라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new라는 종목이죠. 과거 태양의 후예를 제작했던 드라마 제작사인데요. 내년 1분기 디즈니 플러스에서 무빙이라는 또 tentpole 드라마가 방영을 하는데 그에 따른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아마 이렇게 올라갔으면 이렇게 눌리는 과정을 거치면서 내년 1분기이기 때문에 또 금방 그런 부분이 시장에 노출이 될 걸로 보여져요. 언제 개봉하고 언제 시청할 수 있다라는 일정이 나올 때 다시 한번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new라는 종목은 좀 관심을 가지고 좀 봐야 될 종목일 것 같고요. 오늘 같은 경우 정말로 시장 보면은 개별 종목 장세가 치열했다 라고 볼 수 있는데, 뭐 거의 대부분 다 개별 종목, 개별 호재, 개별 이슈를 붙여서 움직였던 종목군들이 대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위더스 제약도 장 초반에는 이 유료 기사에서 회사 아마 홍보 IR 자료를 바탕으로 아마 하지 않았을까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런 기사가 발생을 하면서 급등을 했다가 오후에 그 유료 기사가 무료로 풀리면서 한 차례 더 강하게 올라온 것 같습니다. 과거에 위더스 제약이 이제 탈모 관련해서 많이 올랐었죠. 이때도 탈모 이슈로 올랐었고, 중간중간에 올랐던 것도 이 주사제 한 방에 장기간 이 탈모를 개선해 줄 수 있는 이 치료 성분을 공급할 수 있다 라는 게 시장에 부각이 되면서 한 번씩 급등을 지속했던 종목인데요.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미래에 재료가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계속 봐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탈모로 시장에서 상한가를 들어간 종목이 최근에 봤을 때는 위더스 제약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하나의 끼를 오늘 시장에 발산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내년에 상용화 예정이다 라고 하면은 중간에 밀리면 다시 튀어 올라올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좀 급등해서 상한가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라 나중에 밀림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도 뭐 종목을 많이 매매를 안 했기 때문에 뭐 그런 건 없는데, 이 구간에서 상따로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좀 약해서 그냥 VI 때 그냥 매도를 좀 해버렸고요. 이때는 이 재료적으로 기사가 유료화로 되어 있다 보니까 사실 제대로 판단을 못해서 눌림에 들어왔다가 그냥 거의 본전에 매도를 하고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더스 제약도 탈모의 이슈에 의해서 상승을 했는데, 이 재료적 가치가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어느 일정 부분 기간을 두고 보면은 확장성 있는 재료다 라고 보고 이 종목을 따로 분류를 해놔도 저는 될 것 같습니다. 쭉 밀렸다가 다시 올라갈 때 굉장히 또 세게 올라갈 수 있는 재료인 것 같아요. 또 영업이익 1,000억을 단번에 만들 수 있는 <clears throat> 탈모 치료제라고 굉장히 자극적인 기사를 만들었기 때문에 내용적으로는 상당히 좋은 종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clears throat> 오랜만에 네옴시티 관련된 종목군들 한번 보면요. 최근에 인디에프가 한 차례 반등을 주고 지금 움직이는데, 보통 이런 장대 양봉을 만들어준 이후에 다시 수렴하다가 다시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인디에프도 일단은 이러한 구간에서 체크는 해놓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웰크로한텍이 <clears throat> 수처리 관련해서 상한가에 들어가고 단기적으로 굉장히 시세를 크게 줬었는데, 이런 구간에서 지지가 되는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코오롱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정지가 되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따로 보기는 어렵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반대로 SY라는 종목을 바닥이 잡히는지 체크를 해놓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이번 주 내에 뭐 푸틴이 중대 발표를 뭐 한다라고 하는데, 그 발표 내용에서 뭐 재건에 대한 긍정적인 이슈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나오게 된다면 또 관련 종목군들이 동시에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체크를 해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도 시장이 굉장히 지지부진한 흐름을 이어가다 보니까 시장에 대한 피로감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저도 보면은 매매가 굉장히 제한적인 종목에서 굉장히 급등하고 거래가 많이 터지는 종목 안에서만 매매를 아주 줄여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시장이 받쳐주지 못하는 장세일 때는 최대한 보수적으로 시장을 보시면서 안전하게 매매하셨으면 하네요. 다들 추위 조심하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